우리가 지난 영상에서는 내 핸드폰, 내 스마트폰에서 마이박스 어플리케이션을 이용을 해서 내가 블로그 포스팅할 때 사용하고자 하는 사진을 마이박스에 업로드하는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혹시 핸드폰에서 마이박스에 사진 올리는 방법을 모르겠는 분들은 이전에 바로 진행됐던 영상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피씨로 돌아와서 어, 컴퓨터로 돌아와서 네이버 로그인 해주시고 내 블로그 페이지까지 들어와 주시면 되세요. 그럼 이제 여기서 글쓰기 페이지 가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 일단 글을 올리는 거에 대해서는 오늘 영상에서 다루지 않고 글쓰기 페이지에서 이제 마이박스에 올렸던 사진을 불러오는 거와 그리고 이제 어, 글쓰기 페이지에 있는 다양한 도구들을 좀 간단하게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내 블로그 페이지에서 이제 글을 쓸 때는 이 프로필 아래 부분에 보시면 글쓰기라는 글씨가 쓰여져 있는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글쓰기 들어가는 방식은 내가 글을 올리고자 하는 게시판을 미리 선택을 한번 하고 글쓰기 요 버튼을 눌러주는 방법도 있고, 아니면 일단 글쓰기 페이지를 올려주고, 아, 눌러주고 나중에 글을 발행을 할 때 게시판을 선택을 해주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글쓰기 페이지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요 글쓰기라는 글씨를 클릭을 해줍니다. 그럼 이렇게 글 쓰는 페이지로 오게 돼요. 뭐 가끔 글을 쓰다가 내가 실수로 나갔으면 뭐 몇 시, 뭐 몇 분에 써져 있는 글이 있는데 불러오겠습니까? 같은 거 물어보면 불러올 거면 예 눌러주시면 되고, 그냥 새로 작성할 거면 아니요 눌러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이 페이지가 이제 블로그 글을 쓰는 어, 페이지예요. 그래서 여기 제목이라고 회색깔로 써져 있는 부분에는 제목을 타이핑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 뭐 예를 들어서 평 평창 부대찌개 맛집 해서 어, 뭐 상호명을 이렇게 쓰는 식으로 내가 쓰고 싶은 블로그 어, 글의 제목을 정해주시면 되시고, 여기 이제 나만의 일상을 기록으로 남겨보세요 라고 되어 있는 거는 어, 요 제목에 맞춰진 본문 내용을 이쪽에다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내가 나의 글을 작성해 주시면 돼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런 식으로 하면서 이제 다양한 글을 내가 작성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 글 작성하는 거는 다른 영상에서 이제 다룰 거고, 우리가 핸드폰으로 지난 영상에서는 어, 바로 이전 영상에서는 핸드폰으로 마이박스에 사진을 올렸었는데, 이제 그 사진을 이 블로그 화면에서 불러올 거예요. 그래서 여기 메뉴를 보시면 사진, 마이박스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사진은 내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사진을 불러오는 거예요. 그래서 혹시라도 내 컴퓨터에 있는 사진 불러서 글 쓸 거야 하시는 분들은 이 사진 누르신 다음에 내 컴퓨터에 사진이 저장되어 있는 경로 선택을 하셔서 사진을 불러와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우리는 어, 그 핸드폰 이용해서 마이박스에 사진을 업로드 했으니까 그 마이박스에서 내가 사진을 불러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마이박스 그냥 클릭해 주시면 되는데 이 마이박스 클릭을 해 주시면 이렇게 마이박스를 눌러서 마이박스를 열게 되면 내가 스마트폰에 올렸던 사진들이 올라와 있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저는 부대찌개 관련된 포스팅을 할 거니까 아까 어, 지난 영상에서 핸드폰으로 마이박스에 올려놨던 이 부대찌개 관련 사진을 어, 블로그 글쓰기 페이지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은 어, 사진을 선택을 할 때 사진 위에 마우스를 가져다 대면 사진 왼쪽 모서리 부분에 이렇게 하얀 색깔 네모가 생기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블로그 글 쓰는 페이지에 열고자 하는 사진을 선택을 이렇게 네모 박스를 체크를 해서 선택을 해줘야 합니다. 이거를 제가 강조해서 말씀드렸는데 어, 어떤 분들은 그냥 이 사진을 클릭을 하게 되면 그냥 사진이 커지게 돼서 이렇게 그냥 사진을 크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어, 꼭 그 사진 옆에 있는 작은 네모 모서리를 선택을 해줘서 사진을 선택을 해주셔야 편안하게 사진을 이렇게 불러오실 수가 있습니다. 사진 내가 불러 글 쓰는 페이지로 불러오고자 하는 사진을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 여기 첨부하기를 눌러주시면 사진이 들어온 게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첨부하기를 눌러주시면 되세요. 사진 첨부 방식이라고 나오는데 우리가 이 부분은 아직 배우지 않았으니까 그냥 개별 사진으로 일단 불러오도록 할게요. 개별 사진 클릭해 주시고 그럼 사진이 이렇게 한 장 한 장 개별로 불러와지게 됩니다. 그러면 내가 핸드폰에서 이제 찍었던 사진을 블로그 글 쓰는 페이지에 쉽게 가지고 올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블로그 시작하시는 분들 중에서 어, 블로그 글 쓰는 페이지로 사진을 불러오지 못해서 블로그를 시작하지 못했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이렇게 마이박스 이용을 해주시면 쉽게 사진을 불러오실 수 있어요. 대신에 어, 내 블로그 글쓰기로 불러오고자 하는 사진을 핸드폰으로 한번 마이박스에 업로드 해줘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 마이박스가 도대체 어떤 역할을 하길래 이런 걸 하는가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이렇게 마이박스가 이게 가운데에 이렇게 있으면 이게 내 핸드폰, 내 컴퓨터 해서 마이박스가 중간에서 요 두 개를 연결을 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핸드폰을 이용해서 핸드폰에 있는 사진 중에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사진을 마이박스에 올려두게 되는 거고, 그럼 이 마이박스가 이제 어, 피씨랑 연결해주기 위해, 컴퓨터랑 연결해주기 위해서 여기 마이박스에 올라가 있는 사진이 피씨에서 클릭했을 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이 마이박스는 두 개의 중간다리 역할이에요. 그래서 이 중간다리를 하기 위해서 내가 사용하고자 하는 사진을 꼭 핸드폰에서 한번 올려줘야지 컴퓨터로도 부를 수가 있다, 인터넷으로도 부를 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이박스 사진 불러오는 거 이야기 드렸는데 우리가 수업 시간에 지금 이쪽 부분에 있는 어, 메뉴들에 대해서 살펴봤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자주 쓰이는 게 몇 가지 있다라고 얘기했는데 영상에서는 그냥 자주 쓰이는 것만 이야기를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진이랑 마이박스는 우리 블로그 페이지에 사진을 불러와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굉장히 많이 쓰이게 되는 부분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이 동영상 부분도 어, 내가 이제 사진뿐만 아니라 뭐 동영상까지 촬영을 해왔어 하면 동영상도 올려줄 수가 있는데 동영상 클릭하시면 동영상 추가, 요거는 어, 내 컴퓨터에 지금 저장되어 있는 동영상 파일을 불러오는 것이고, 네이버 마이박스, 우리 사진 올릴 때 마이박스 사용했죠? 근데 영상도 마이박스를 통해서 피씨로도 옮길 수가 있어요. 요 블로그 글 쓰는 페이지로도 옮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핸드폰에 그 마이박스에 사진을 올릴 때 영상도 올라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영상을 올려놓으면은 그 영상은 요 마이박스 부분에서는 사진밖에 불러올 수가 없고 영상을 눌러야지 이렇게 네이버 마이박스를 선택할 수 있는 버튼이 생기게 돼요. 이거 선택하면 내 네이버 마이박스에 있는 영상을 이제 불러올 수 있게 됩니다. 이 영상을 불러올 때도 동영상을 그냥 클릭을 하는 게 아니라 마우스 올려놓으면은 왼쪽 상단 부분에 네모 박스 생기는데 요거를 체크를 해서 첨부하기를 눌러주는 방식으로 해줘야지 쉽게 어, 나 블로그 글 쓰는 페이지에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영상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선택을 하면 어, 이 네이버에서 이제 영상 올리기 위해서 작업을 스스로 해요. 그래서 이렇게 내가 선택한 영상이 업로드 완료라고 뜨고 제목, 정보, 뭐 태그가 있다면 태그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제목만 써도 되거든요. 여기 이렇게 별표 표시로 나오는 저는 제목만 써볼게요. 부대찌개 라고 그냥 제목만 써서 완료 버튼 누르면 이렇게 글 쓰는 페이지에 영상이 들어오신 걸 확인을 하실 수 있으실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스티커. 스티커 같은 경우는 스티커 내 블로그 이제 글 사이사이에 스티커를 넣는 방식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스티커 좀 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저 스티커 메뉴 클릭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인용구랑 구분선 이야기 드렸는데 인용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따옴표로 뜨는 인용구의 형태가 이제 가장 기본이에요. 뭐, 어, 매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인용구의 형태를 넣을 수 있는데 요 따옴표 형태뿐만 아니라 여기 인용구라고 되어 있는 여기 옆에 보시면 아래 화살표 모양이 있는데 요거 누르시면 다양한 인용구의 형태를 확인을 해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양한 것들을 불러와서 내가 내용을 작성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용을 해주시면 되고 구분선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사용하진 않지만 선이 추가되는 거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분선 한번 클릭하니까 선이 하나 생겼는데 이게 지금 왼쪽 정렬로 되어 있죠. 여기 이제 정렬 체크하는 이 부분을 클릭을 하시면 가운데 정렬, 오른쪽 정렬 또 하실 수가 있어요. 이 구분선 역시 옆에 보시면 네모 화살표 있는데 요 클릭하시면 구분선에 다양한 이제 디자인의 구분선을 내가 블로그 글 쓰는 페이지에 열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장소까지만 이야기 드리고 나머지 부분은 크게 사용되지 않아서 어, 설명드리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은데요. 일단 장소는 이야기할 게 조금 있으니 남겨놓고 링크, 파일 같은 경우는 어, 링크는 내가 예를 들어서 뭐 신문기사 링크 같은 거를 첨부를 할 수 있고 파일은 내 컴퓨터에 저장되어 있는 뭐 디자인 파일이나 어, 뭐 문서 파일 그런 거를 공유를 할 수가 있어요.
내가 어떤 모임을 진행하거나 나의 일정을 어, 이렇게 홍보를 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홍- 일정이라는 메뉴를 사용을 할 수도 있고, 이 소스 코드나 이제 표, 수식 같은 경우는 이제 필요하신 분들, 이거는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많이 사용이 되지 않으니까 이런 게 있구나 그냥 알아두시면 돼요. 생각보다 많이 사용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내돈내산 같은 경우는 네이버 페이로 온라인상에서 뭔가 구매를 했거나 네이버 페이로 뭔가 오프라인에서도 네이버 페이로 구매를 했다라고 하면은 그 목록이 떠서 내가 내돈내산한 거를 이제 포스팅을 할 때 내돈내산한 목록에서 불러와서 내가 어, 정말 실제로 내돈내산한 거다라는 근거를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장소를 눌러서 어, 지도를 어, 블로그 페이지에 삽입을 해보도록 할게요. 뭐 장소 클릭하시면 어, 지도가 하나 뜨게 됩니다. 여기 지도에 장소명을 검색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내가 검색하고자 하는 장소를 여기다 검색을 해주시면 돼요. 평택 어, 채네집 부대찌개라는 곳이어서 요거 검색을 하고 어, 엔터 누르시면 이렇게 목록이 많이 나오거든요. 요거 한번 마우스 클릭해서 추가를 꼭 눌러주셔야 돼요. 추가 하면 이렇게 어, 제가 추가를 누르니까 여기 아래에 이제 A 장소 하면서 제가 넣은 어, 채네집 부대찌개 본점이 이렇게 지도에 들어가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입력을 하고 스크롤 내려서 확인 버튼 눌러주시면 내 블로그에 이렇게 지도가 삽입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지도를 삽입을 했고, 만약에 제목, 제가 평창이라고 잘못 썼으니까 다시 평택, 부대찌개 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 내가 이제 다녀온 뭐 식당이나 카페 혹은 뭐 여행지 같은 걸 넣을 수 있고, 요 지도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어 지도 모양이 보이는 형태로 들어가지는데 요 부분을 한번 마우스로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렇게 상단 부분에 요 네모 박스가 하나 떠요. 요거는 이제 지도 부분을 수정을 할 수 있는 부분, 뭐 장소를 바꾼다거나 장소를 더 추가한다거나 수정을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지금 요 형태로 이미지가 나온다라는 의미예요. 근데 여기 옆에 있는 거 누르면 이 지도는 사라지고 장소랑 주소만 나오는 형태로 바뀌게 됩니다. 클릭하면 이렇게 지도는 사라지고 장소랑 주소만 나오는 형태로 바뀐 걸 보실 수 있죠. 그리고 어, 나 이거 삽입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냥 삭제할래 하면 요거 한번 클릭했다가 휴지통 모양 눌러주시면 삭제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장소 하나만 넣을 수 있고, 혹은 다시 장소 클릭을 해서 여러 군데를 넣을 수도 있어요. 여러 군데를 한번 넣어보자면 여기 지도에다가 또 검색을 해 어, 줘야 합니다. 여기에 우리가 서초 오십 플러스 센터라고 검색을 하면 어, 이름을 치고 엔터 눌러주시면 이렇게 지도 목록이 뜨는데 서초 오십 플러스 센터에 마우스 올려놓으시면 추가라는 버튼이 떠요. 추가 눌러주시면 A 장소라고 해서 서초 오십 플러스 센터가 들어가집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장소도 등록을 해보자면 어, 여기 어, 서초 오십 플러스 센터 검색하는데 마우스 한 번 더 클릭을 하시면 커서가 생기게 되는데 검색했던 거 삭제하고 양재 시민의 숲역이라고 검색을 하고 여기 이제 다양한 그 지도에 양재 시민의 숲 주변으로 다 어, 검색이 되거든요. 그러면 어, 내가 넣고자 하는 장소를 잘 찾아주시면 돼요. 저는 요 양재 시민의 숲역 신분당선 지도에 추가할 거여서 추가 어, 꼭 눌러주셔야 돼요. 추가를 눌러주시면 B 장소라고 해서 B라고 지도에도 찍히고 아래에도 B 양재 시민의 숲 어, 신분당선 이렇게 들어가지게 됩니다. 그럼 이렇게 다 넣었다면 확인 버튼 누르면 지도에 내가 넣은 두 군데가 나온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서초 오십 플러스 센터랑 양재 시민의 숲, 그래서 A, B로 들어가 있는 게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내가 여행 가거나 그랬을 때 어, 다양한 장소를 한 번에 넣기가 좋겠죠. 뭐 예를 들어서 장소 클릭해서 내가 제주도 여행 갔다 하면 제주공항 이렇게 검색해서 제주국제공항도 추가를 할 수 있고 제주도에 있는 김만복 김밥 해서 어, 근처로 여기 본점, 본점이 공항 근처니까 여기도 추가하면 이제 B 장소 들어가지고 그다음에 이호테우 해변 검색해서 이호테우 해변 C로 또 넣을 수도 있어요. 그래서 아래 확인 버튼 누르시면 이렇게 세 군데 내가 엘비씨 선택한 제주공항이랑 어, 김만복 김밥 본점 그리고 이호테우 해수욕장 해서 엘비씨 세 군데가 이렇게 지도에 들어가 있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행 갔을 때 좀 이렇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건 이제 국내뿐만 아니라 해외도 지도가 가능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장소 누르고 여기 기본적으로 국내로 나오거든요. 요거를 클릭을 어, 하면 국내 옆에 아래로 향하는 화살표가 작게 그려져 있는데 클릭하면 해외로 바꿀 수가 있어요. 해외로 바꿔주시고 해외로 검색을 해주시면 돼요. 해외로 바꿨을 때는 구글 지도 기반으로 해서 장소가 잡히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장소에 홍콩공항이라고 하면 홍콩 국제공항이 잡히게 돼요. 추가 눌러주시면 이렇게 해외에서도 방문했던 곳을 지도를 넣을 수도 있고 여기도 여러 군데를 한꺼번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홍콩 디즈니랜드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확인 버튼 누르면 이제 홍콩 공항이랑 디즈니랜드 두 군데, 내가 넣은 두 군데가 해외 지도로도 나온다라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까지 이야기했던 거를 기억을 해두시면 되겠습니다.